파이브 서프라이즈에 온 걸 환영해. 뜯고 벗기면 이렇게 귀여운 5개의 장난감이 들어있는 파이브서프라이즈! 난 다 모았다.
대단한데.
그지?
근데 앞으로 150개는 더 모아야 할걸?
뭐? 150개를 더? 왜?
더 예뻐지고 더 재밌어지고 더 다양해졌습니다. 와우!
그렇다면
뜯어봐야겠죠? 내가 이겼다!
아, 뭐 이렇게 빨리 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와. 하나, 둘, 셋. 너 삔 나왔다, 스팽글.
이런 나비 뭔지 아시죠?
이거 한번 차볼까요? 스팽글은 절 실망시키지 않군요. 어? 구슬하고 실이 나왔어. 이거는 직접 만들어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동그라미
안 맞잖아요.
아니, 언밸런스 느낌 모르세요? 언밸런스? 진짜 초등학교 공부 다시 해야 돼요.
초등학교 때 비교 안 배웠어요.
약간 알려준 선생님 많아.
저희 학교 안 그랬어요.
언니 학교는 잘못된 거지 뭐.
진짜 왜 우리 학교 욕해요?
언니 어디 학교 나오셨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네.
짜잔! 이쁘죠? 이렇게.
예쁘네요. 말로만 듣던 컵케이크 공주인가요?
컵케이크 공주 나왔어? 저는 이 아이스크림 콘에 휘핑크림을 달고 아이스크림 좀 녹은 듯한 이 표현 보이시나요? 귀엽죠?
이 컵케이크는요, 이게 공주잖아요.
네.
공주의 드레스를 뒤집으면 컵케이크로 변해요.
역시 이거는 이것이 바로 일석이조란 이 말입니다. 어머 어머, 이거 웬일이니, 이거 햄스터가 나왔어.
저도 이거 나왔어요.
오, 진짜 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이거 밑에 무슨 모터가 있는데 이거 한번 켜볼까요? 오! 진동을, 이건 무슨, 이건 어느에 쓰는 용도일까요? 이거 한번 놔볼까요?
저 이거 갖고 한번 누가 먼저 쪼개고 가는지 대결해볼까요?
좋아요. 한번 경주해볼까요? 준비, 시작!
보셨죠? 보셨죠? 제 거 보셨죠?
아, 이거 조금 쑥스러운데요? 아.
여기 보니까 설명서가 엄청 많...
와, 종류가 진짜. 여러분들 보이세요? 종류가 이만큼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소원을 들어주는 엔젤 요정입니다. 그죠? 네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손목에 착착 감기는 스냅 밴드도 있는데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네요.
지빈 씨가 한 이 헤어핀이 들어있는데요.
여기 시계가 있는데? 시계인데?
우와!
여기 유니콘 모양의 전자 LED 시계가 있어요.
이게 마지막에 있는 거 보니까 되게 구하기 힘든 것 같지 않아요? 저희가 누가 먼저 이 유니콘 LED 시계를 찾는지 한번 게임 해볼까요?
좋습니다. 게임 스타트! 와, 이거 장난 아니게 많다, 이거. 모양, 보드 모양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어머!
왜? <laughs> 진짜 핑거가 나왔네. 이거 뭐야? 보여드려.
와, 대박! 헉, 이거 완전 귀여워.
스탬프가 나네. 이거 도장이 나네요, 이거. 강아지 발바닥 모양이에요.
저는 스티커를 정말 좋아해요.
아, 스티커 자체가 그냥 반짝거리는 거네. 그래서 저는 이거 붙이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지는 사람은 벌칙 하나 정합시다. 여기서 뭐 할까요?
다 같이 막 춤추죠.
진 사람은 막 춤추기로 합시다.
뭐 나올 것 같냐고요?
저는 컵케이크 공주.
저는 누가 안 물어봐도 100% LED 시계가 나와요.
하나, 둘, 셋. 컵케이크 공주! 내가 나와야 되는 게 안 나왔어. 나 지금 스탬프 나왔어.
아, 나 컵케이크 공주 할걸. 아, 진짜 후회된다.
저는 근데 여기 이제 스탬프에 컵케이크 모양이 나왔어요. 아, 아쉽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색이 변하는 인어공주 피규어가 나는데 이걸 제가 한번 물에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여러분들 보이세요?
아,
주황색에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하나의 인형으로 여러 가지 색깔을 경험할 수 있는.
그쵸, 그쵸, 그쵸. 자, 이거는 솔직히 밤새 뜯으라 해도 뜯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행복해, 너무.
<laughs> 이게 막 쾌감이야.
나오는 재미가 있어, 이거. 자, 이거 색깔 변하는 거.
아까
얘가 살짝 보라색이거든요? 보면은.
궁금하니까 뜨거운 물에 한번 담가볼까요?
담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바뀌어, 바뀌어, 바뀌어. 뭐야?
다 똑같.
변했어?
변했어.
이쁘다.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이 파란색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봐봐.
그죠?
아! 친구가 생겼네. 아, 대박. 귀여워, 토끼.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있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랑둥이.
뚱이. 드디어 바지가 나왔습니다, 저도.
귀엽잖아요.
근데 난 솔직히 이 올빼미 디자인보다 이 토끼 디자인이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왜 우리 올빼미 무시해요?
아니, 자, 이제 이 토끼 디자인을 보세요. 자, 일단 이 매력적인 옷, 이게 쭉 올라간 귀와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게 약간 음흉하게 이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도도한 우리 올빼미도 멋있다고요.
이 펄을 봐, 반짝반짝 얼마나 이쁘니 이거. 어휴, 핑크 색깔 마음에 든다.
얘도 반짝반짝한데.
괜찮다. 좋습니다. 이렇게.
어?
뭐였어? 요정.
팅커벨?
요정.
요정?
저는 지금 나온 게 이 squishy인데 보이시죠? 이게 강아지 모양, 펫 여러 가지 동물들 모양으로 나온 건데 완전 말캉말캉 귀여워요. 쪼물락쪼물락 이제 심심할 때만 이렇게 주무르면 네, 이제 푹신푹신해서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오 하고 누릅니다.
아, 좀 또 squishy가 유행이잖아요.
오, 하나, 둘, 셋. 짜잔. 여러분들. 자, 딱 보시면은 디자인 일단 디자인으로는 합격이에요.
에, 근데 이거 너무 그렇다.
아니죠, 아니죠. <laughs> 다른 액세서리가 different, 매우 다른, 정말 다른 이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또한 여기 이제 LED까지 추가되니까 얼마나 예쁩니까?
아, 예쁘네요.
정말.
맞아요.
그렇죠?
여기 안에 이 머핀 스팽글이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다.
이거요. 다양한 곳에 사용이 가능한데 저희가 메고 다니는 가방에 단다거나 아니면 브로치로 단다거나.
이거 스냅 밴드인가?
네, 맞아요. 스냅밴드.
이게 스냅 밴드인데 이거 디자인 보시면 유니콘이 되게 오묘한 느낌. 제가 약간 유니콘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찰지게 한번 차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오.
대박.
보이시나요?
아, 이랬는데 <laughs> 갑자기 유니콘이 막 반딱반딱거리는.
손가락 무거워. 이러면 나비 이렇게 날아다니고, 아, 토끼 인사해 애완용이야 이러면서 이제 팔 아프죠? 팔이 무겁다 오늘따라 이렇게 하면.
자, 그럼 우리의 마지막 결판을 내줄 이 뉴 서프라이즈.
Last ball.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좋습니다.
대박.
뭐야? 나 이거 있는지 몰랐는데?
뭔지 아시죠?
내 핀이 초라해지는 순간이다.
아, 어떡하면 좋아.
정말 이거 진짜 이거 좀 너무하신다 오늘. 또 나와줬습니다. Butterfly. 하나, 둘, 셋. 너 똑같은 거 나왔어. 이제 나는
보이시나요?
아니야! 아, 잠깐만, 잠시만. 아니, 제가 아까 전부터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이거 풀으세요. 이거 뭡니까 이게?
진짜
저기요. 뭐 아까 뭐 불이 들어오고 뭐 들어. 이거 제가 알아봤는데.
왜 이래 똑같은 LED야.
보이십니까? 아, 이게 이거 보이시냐고요? 시계, LED 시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이거 보이냐고요? 이거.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와, 대박. 아, 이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긴 나오네요.
나오긴 나오나 보죠. 빨리 차보세요. 짜증나니까 정말.
저 차볍게, 아, 이거 어떡하지? 혼자 못 차겠는데 저 좀 도와주실래?
아, 도와줄게요. 아, 정말로. 결국에는 가져가버렸네, 이걸. 에휴.
진짜, 아, 좀 무겁네, 팔이.
아, 진짜 누군 안 무거운 줄 알았는데 딱 떨어지겠네. 아우, 진짜.
아, 진짜 오늘 정말. 그러면은 이로써 이번에 저희가 새로 나온 뉴 5 서프라이즈 언박싱 챌린지는 제가 이겼습니다!
에휴, 채택이래.
축하해줄 때가 아니에요. 저희가 벌칙한 게 있죠?
막춤 추긴 했죠, 저희가 또.
또 막춤하면 지빈이죠.
아, 네, 제가 춤을 한번 춰보겠습니다. 아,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마셔. 5, 6, 7,
멋있어요, 멋있어요.